네, 안녕하세요. 예진리TV의 이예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태원 클래스를 정주행하면서 얘기하고 싶은 거를 자연스럽게 얘기하려고 이렇게 화면을 켰습니다. 바로 이태원 클래쓰에서 트랜스젠더로 나온 마현이 캐릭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은데요. 일단 마현이 캐릭터가 너무 멋있게 나오죠. <laughs> 특히 저도 이 장면에서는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멋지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트랜스젠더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있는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들이 많을 것 같아서 또 현재 여성의 인권들은 얼마나 보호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각화로 보기 위해서 이렇게 <laughs> 영상을 켰습니다. 말이 많네요. <laughs> 일단 그 전에 트랜스젠더뿐만 아니라 성 정체성의 다양한 종류들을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성을 젠더라고 하는데요. 남성과 여성, 성별을 이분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을 gender binary라고 하고요. 또 남성도 여성도 아닌 성별을 non-binary? <laughs> 그리고 태어난 성별과 성 정체성이 일치하는 사람을 시스젠더, 태어난 성별과 성 정체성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을 바로 트랜스젠더. 네, 오늘 트랜스젠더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트랜스젠더는 성전환 수술의 유무와는 관계가 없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남자의 몸으로 아, 난 여자야 해도 트랜스젠더, 여자라고 하는 거네요. 그리고 태어난 성별과는 다른 정체성 또는 그런 느낌을 많이 갖춘 사람을 transfeminine과 transmasculine이라고 합니다. 남성과 여성이 혼합된 성별을 androgyne, 남성과 여성도 아닌 제3의 성 정체성을 가진 neutrois와 neutrois, 그 밖에도 엄청나게 많네요. Bigender, trigender, gender fluid, gender flux, pangender, omnigender, polygender, multigender, genderqueer, gender gender nonconforming, gender variant 등 다양한 종류의 젠더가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미 이러한 젠더가 각 나라에 인정되면서 법적으로 많은 것들이 통과되고 있다고 하네요. 실제 우리나라에서도 지난 2017년 7월 15일 서울 중구 시청 앞에서 열린 제18 퀴어 문화축제에 성중립 화장실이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각 나라에서는 벌써 중립 화장실을 둘러싼 남녀 갈등이 불거지고 있는데요. 성중립 화장실이란 남녀 공용 화장실과는 다른 성별에 따른 구분 없이 레즈비언, 게이, 양성애자, 트렌스젠더 등 성소수자를 포함한 모두가 사용 가능한 화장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것 때문에 여성들이 불안감에 화장실 사용 거부를 하고 있다고 해요. 방광염 걸리겠다. <laughs> 또 화장실뿐만 아니라 목욕탕에서도 남자인 사람이 난 여자야 하고 이렇게 들어와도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이거는 소수의 인권을 위해 다수의 인권이 무시되는 사회인 건가요? 트랜스젠더들 때문에 아무튼 많은 여성들이 두려움으로 이렇게 화장실 이용을 포기하고 있다고 하네요. 게다가 미국의 코네티컷주에서 고등학생인 트렌스젠더 이렇게 선수가 여자인 육상 경기에 나가서 남자가 모든 상을 휩쓸었다고 하네요. 이 대회에서 보면은 성소수자 차별 금지가 어떤 결과로 나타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구도 이 경기를 공정하다고 말할 수 없을 거예요. 남자와 여자는 다른데 남자가 여자 대회에 나가서 싹쓸이 우승을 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다시 말해 더 크게 보면은 트랜스젠더는 여자를 위협하는 정신적 여자, 아니 그냥 여성을 위협하는 남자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실제로 정신적 여성이라고 주장하는 남자들이 여자끼리 이렇게 하는 행사들을 다 파기하고 그 여자들에게 나를 여자로 인정하지 않으면 폭력과 강간과 이런 행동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고 하네요. 심지어 살인까지. 와, 너무 무섭다. 여성 전용 쉼터에서 남자의 몸을 하고 나체로 돌아다니며 인증사진을 찍는 트렌스젠더. 또 여성 행사가 열리면 흉기를 들고 나타나 행진하며 자신을 여자로 인정하지 않으면 다 죽여버리겠다고 위험하는 트렌스젠더. 정신적인 성별을 이용해서 여성들의 공간에 침범하고 성범죄나 살인을 저지르는 남자들이 날이 갈수록 늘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젠더를 법으로 인정하는 것은 이러한 남자들과 화장실, 탈의실, 목욕탕, 쉼터, 교도소 등 함께 사용한다는 사실이라고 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제 생각은 트랜스젠더가 막 나쁘다, 그 사람들은 인권 모독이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태원 클래쓰에 나온 트랜스젠더인 마현이 캐릭터가 이렇게 멋지게 포장돼서 우리의 의식을 이렇게 바꾸려고 하지만 우리가 깨어서 이런 근본적인 실체도 알기 원한다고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리고 제 생각에 성별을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여자가 여자고 남자가 남자인 사회가 정말 건강한 사회라고 생각하고 이 단순한 사실을 지켜지지 않는다면 결국 가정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면은 또 사회가 무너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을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보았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